목차. 문자. 서령 문자는 수메르인들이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부터 사용했던 문자로 현재 기록 발굴 중 가장 최초의 문자이다. 초기엔 상형 문자의 형태를 띠다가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상형 문자적인 요소는 줄어들고 점점 추상화되었다. 인쇄술. 우리나라의 금속 활자의 발명은 직지보다 백삼십여 년이나 앞서 고려에서 처음 발명되었습니다. 하지만 최초의 금속 활자본은 현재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고려 후기의 문장가 이규보의 동국이상국집에 상정일문이란 책을 금속 활자로 인쇄했다는 기록과 금속 활자본 남명천화 상송증도가를 목판에 다시 새겨 인쇄했다는 기록만 전해지고 있습니다. 유선전화. 중국의 교니활자라고 불린 것이 있었는데 아교처럼 점성이 강한 진흙을 반죽해 구워낸 후 글자 모양을 깎아 만드는 것입니다. 라디오 텔레비전. 천팔백구십오 년 이탈리아의 마르코니가 무선통신기를 발명함으로써 라디오가 세상에 등장하게 되었다. 그 뒤 천구백육 년에 미국인 드포리스트가 삼극진공관을 발명하게 된 것을 계기로 무선통신기술은 급진적으로 발전하였다. 위성통신기술의 발달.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소식을 빨리 전하고 듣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죠. 이 때문에 예전 사람들은 비둘기를 이용하여 서신을 주고받았으며 더 나아가 봉화와 깃발을 이용한 신호체계를 발명하였습니다. 이렇게 어떤 매체를 이용하여 정보나 의사를 전달하는 방식을 통신이라고 합니다.